궁금러 여러분들, 제가 또 운동선수를 은퇴하고 나서 또 어떻게 몸매 관리를 했는지, 또 아니면 지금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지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 저의 다이어트 비법, 관리 비법을 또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운동선수를 하다 보니까 항상 리듬체조라는 종목 자체도 항상 체중을 유지를 해야 되고 관리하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항상 저는 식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요즘에 조금 잘못된 다이어트 방식들이 많잖아요. 그냥 무조건 굶는다던가 아니면 무조건 탄수화물을 안 먹는다던가 그런 방식들보다는 조금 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운동은 꾸준히 같이 해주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면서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네, 제가 다이어트를 할 때 좀 많이 자주 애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. 유사나에서 나온 체중 조절용 뉴트리밀이에요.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조절을 해야겠다 이럴 때 먹고 있는 쉐이크고요. 사실 이런 다이어트용 쉐이크나 종류들이 정말 많잖아요. 그래서 뭘 골라야 되는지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선택한 이유는 그래도 좀 균형 잡힌 영양소? 사실 다이어트를 할 때 이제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의 비율을 좀 맞춰야 된다라는, 그렇게 해야지 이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고 또 건강한 몸을 유지를 할 수 있는데, 바쁘고 이러다 보면 사실 다이어트 식단을 계속 만들거나 이렇게 요리를 하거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좀 부족할 때가 많아서 저는 이거를 먹는 편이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바쁠 때는 하루에 이제 한 끼 정도 조절할 때 먹다가 이제 너무 바쁘거나 이럴 때는 뭐 샐러드 같은 것도 좀 챙겨 먹으면서 하루에 두세 번까지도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끌렸던 이유는 이제 부족한 영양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점이 가장 끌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더 쉽게 지치기도 하고 피로해지기도 하고 뭐 피부가 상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조금 많이 일어나서 그럴 때 더 건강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, 또 여기 안에는 영양소나 이런 것들이 많이 너무 잘 들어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어떻게 먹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까부터 사실 배고픈 상태인데 제가 좋아하는 더치 초콜릿 맛을 어떻게 먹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쉐이커 통이 그냥 물병 같은 거 사용하셔도 되고, 이렇게 쉐이커 통에 물을 어느 정도 넣어주시고 여기 안에 보면은 스푼이 들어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스푼을 이용을 해서 세 스푼 정도를 한번 제가 넣어보도록 할게요.
<clears throat> 둘, 세 스푼 정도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다음에는 섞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사십오 초 정도 흔들어서 먹으면 되는데, 저는 보통 물이랑 먹어도 그냥 맛있어서 물이랑도 타먹기도 하고 조금 너무 배가 고프다 이렇게 할 때는 우유랑 섞어 먹기도 한데 물이랑 먹어도 전혀 무리는 없어요. 그럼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네, 지금은 제가 더치 초콜릿 맛을 먹었는데요. 또 이 맛뿐만 아니라 프렌치 바닐라 맛, 또 와일드 스트로베리 맛, 그 다음에 카푸치노 맛까지 있어서 또 쉽게 질리지 않고 또 이런저런 맛들을 계속 계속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게 진짜 뭐지? 초코우유를 먹는 느낌 같이 진짜 맛있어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 네. 제가 또 더치 초콜릿 맛도 좋아하지만 카푸치노 맛 같은 경우에는 일상에서도 제가 되게 잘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일상에서 먹는 모습들도 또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구구너 여러분. 제가 지금 수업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아침을 못 챙겨와서 오늘도 역시 배고파서 힘이 없는데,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제가 항상 챙겨 다니는 게 있는데요. 짜잔! 유사나 카푸치노 맛이에요. 그래서 제가 너무 피곤하면은 커피를 하루에 막 두세 잔씩도 마시는데 그거를 좀 줄여보고자 좀 노력도 하고 있는데, 이제 공복에 커피 마실 때는 이거를 먹는 편이에요. 아침을 많이 못 먹기도 하고 또 든든하게 좀 영양소 잡힌 식사를 하기 위해서 많이 먹는데 또 카푸치노 맛까지 나니까 되게 챙겨 먹는 편인데 제가 한번 타는 걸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물통까지, 물통까지 같이 나와요. <laughs> 그러면 제가 카푸치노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보통 우유랑도 같이 많이 먹기도 하는데 저는 물이랑 마시고 있어요. 반 개 정도를 넣고 이 정도를, 그리고 한 세 스푼 정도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세 스푼을 하나, 둘, 셋. 그냥 뚜껑을 꽉 닫아야 돼요. <laughs> 꽉 닫고 흔들기만 하면 끝납니다. 이야, 완전 잘 섞이고 있어요. 아침에 이렇게 그냥 챙겨서 나와서 스튜디오에서 맨날 먹는 편이고요. 이 정도 되면은 다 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유사나 누트리밀 카푸치노 맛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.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진짜 맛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아침에 이제 커피보다는 또 든든한 아침 식사하고 싶고 또 체중 조절, 식사 대용으로 하기에는 이 친구가 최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함께 같이 든든한 식사하면서 다이어트 해봐요. 안녕!